티베트 사자의 서 망자가 죽은 첫날 두려움을 넘어 존재로 돌아가라. 수도승은 마지막으로 속삭입니다. 그대는 이미 죽었으나 진실로는 아직 태어나지 않았다. 두려움을 넘어서라. 그대는 곧 스스로의 신을 만나리라. 그 순간 영혼은 깨닫습니다. 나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참된 자아로 돌아가는 중이다. 하이데거는 말했습니다. 죽음은 나의 가장 고유한 가능성이다. 즉, 죽음은 종말이 아니라 존재의 진실이 스스로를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죽음의 첫날은 두려움의 끝이 아니라 존재가 자신을 기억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매일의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작은 죽음과 부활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그 여정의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를 함께해 주세요. 다음 시간엔 둘째 날 분노의 신들이 나타나는 바르도를 탐구하겠습니다. 좀 더 흥미있는 통찰은 채널 홈에서 알려드립니다.